지금 사법부를 향한 국민적 분노의 본질은 조희대 사법부에 대한 총체적 불신입니다. 사법부가 제대로 내란을 단죄할 수 있을지 믿지 못하는 상황까지 왔습니다. 삼권 분립의 한 축인 사법부의 신뢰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. 대법원이 자초한 이 위기는 조희대 대법원장의 대선 개입에서 비롯되었습니다. 대법원은 이재명 후보의 사건을 검토하기도 전에 이미 파기환송할 결심을 한 상태였습니다. 대통령 당선이 유력한 대선 후보의 자격 박탈을 시도했고 피소추자 조희대는 대선 개입 판결로 국민주권주의와 대의민주주의, 실질적 법치국가 원칙 등 헌법 질서를 심대하게 훼손했고 남용하였습니다.
탄핵안에 대한 민주당의 입장은 현재로서는 다릅니다. 어제 현장 국감을 통해서도 이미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속속 드러나고 있음을 국민께서 보고 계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은 그 외에 국정조사나 탄핵이나 이런 것들은 아직 고려하지 않고